광고 한번 하고 갑니다. 광고. 저 얘기했지만 저 저기 광고 받아요. 돈을 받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저한테 선물로 이렇게 물품이나 아니면 먹는 거 보내주시면은 그거면 충분해. 돈 안 줘도 돼. <laughs> 그냥 맛있게 먹든 보여주든 이렇게 하면 되니까. 뭐냐면요, 어, 제가 봤을 때 너무 예쁜 기독교 굿즈가 선물로 왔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인테리어 소품이거든요. 집이나 아니면 이제 교회나 근데 벽면에 거는 건데, Word and Light, 말씀과 빛. 아, 인스타 알려드릴게요. 인스타 주소 잠깐만. 네, Word and Light라는 말씀과 빛이라고 이제 굿즈를 만드는 곳인데, 여기서 그 벽에 걸기 예쁜 그 포스터를 같은 걸 보내주셨는데 디자인 깜짝 놀랍니다. 보세요. Soli Deo Gloria 이렇게. 어, 디자인 진짜 예쁘죠? 이런 거 뭐 저기 식당 같은 데나 이렇게 벽에 딱 붙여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그 다음에 저 액자도 같이 주문하면 액자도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이거는 이거는 산상수훈 The Sermon on the Mount 해가지고 산상수훈의 말씀들을 이렇게 예쁘게 해놓은 거죠. 난 특히 이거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자인도 예쁜데 이게 직접적으로 성경 말씀이 이게 그 영어로, 영어로 써 있으니까 오히려 메시지가 직접적이지 않으니까 부담은 없으면서도 관심 있는 사람이 보면은 어? 말씀 구절이네? 여기 사장님 교회 다니시나 보네? 약간 자연스러운 어필이 되다 보니까 어, 이거 좋을 것 같아. 다음 세 번째, 시원하게 바다 이미지. 아, 좋죠? 네. 밑에 이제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구 절 The God of Peace will soon crush Satan under your feet. 하나님이 사탄을 너의 발 아래 상하게 하리. The grace of our Lord Jesus be with you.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 아, 좋게. 아우, 이것도 정말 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그 두려움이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도다. 자, 마지막 오 번 갑니다. 셋. 여호와 니시. 이게 바다 사진인데 그 노을을 머금은 바다 사진 너무 예쁘죠? 아, 해석하기 귀찮아. 미안해요. 이제 그냥 그, 그런, 그런가 보다 해 그냥 이렇게. <laughs> 광고, 아, 광고가 두 개인데 그냥 붙여서 바로 할게요. 붙여서. 아까 주제하고 연결돼 가지고 목회자가 경제적 대비를 할 때 굉장히 좋은 방법 중 하나가 연금을 듣는 겁니다. 연금. 연금은 뭐냐면은 내가 보통 육십오 세, 뭐 경우마다 다르긴 한데 육십오 세에 은퇴해서 백 세까지 돈이 나오는 걸 보통 연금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국민연금에서 들어주는 것도 있지만 국민연금으로 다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별도로 돈을 부어서 제가 이 돈 드릴 테니까 나중에 육십오 세 때 주세요. 이제 그런 걸 하는 것들이 바로 개인연금이죠.
근데 아 이거 저 돈 없어서 얼마 못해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정말 추천하고 싶은 거는 진짜 적은 돈이라도 일찍 시작할수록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은 만약에 내가 스무 살 때부터 서른 살 때까지 연금을 부었어. 보통 이렇게 십 년만 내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평생 내는 게 아니라 십 년 넣고 끝나는 거야. 그러면은 이 사이의 기간 있잖아요. 이렇게 시간. 지금 몇 년이야? 사십오 년 있잖아. 사십오 년. 사십오 년 동안에 은행이나 아니면 증권사에서 연금을 그냥 갖고 있다가 네, 이게 드리는 게 아니야. 사십오 년 동안 얘네가 이걸 불려줍니다. 상품도 다양해요. 깎일 위험을 감소하고 많이 불리는 상품도 있고, 절대 안 깎이는 대신 조금만 불려주는 상품들이 있어요. 근데 일찍 하면은 일찍 할수록 사십오 년 동안 복리로 불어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때 한 달에 오만 원만 넣어도, 한 달에 십만 원만 넣어도 나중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이 되는 거죠. 근데 예를 들면 이렇게 안 하고 나중에 나이 먹어서 똑같은 돈을 사십 세에서 오십 세 이렇게 붓는다 생각해봐. 시간이 십오 년밖에 없어. 그럼 돈이 불어날 수 있는 타이밍이 십오 년밖에 없는 거야. 아, 물론 이것도 대비가 되긴 하겠지만 얼마 돈이 못 모일 테니까 정말 어린 나이에라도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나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변에 신학생, 목회자 후원하고 싶다면은 그냥 그 사람 이름으로 이거 하나 들어주면 좋겠어. 뭐 예를 들면 한 달에 오 년 납, 십 년 해가지고 이거 해주는 게 최고 같아. 그러면 까먹고 있다가 갑자기 육십오 살 돼가지고 돈이 갑자기 펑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국민연금이 좋지만, 어, 금액이 내 어떤 노후를 다 커버하기엔 불안정해. 그리고 목회자는 보통 다른 연금을 받기가 쉽지가 않아. 교단연금 있긴 하지만 내가 봤을 때 조만간 없어질 확률이 높아요. 아무튼 그러니까 개인연금 준비하면 정말 좋겠죠. 그리고 뭐 아까 이제 제, 그리고 이제 제가 이 개인연금을 저도 들고 있고, 저한테 이 개인연금을 도와준 형제가 있어요. 누구냐면은 네, 바로 이 친구입니다. 네, 홀리컴뱃 나왔던 의심 많은 도마. 네, 이 친구가 지금 제 연금을 맡아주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광고하는 거예요. 저한테 맡겨줬으니, 아, 그, 저, 제가 도움 받고 있으니까 광-, 광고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마 같은 경우는 특히 목회자분들 이런 컨설팅 많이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거 믿을 수 있냐? 저기 도마랑 저기 엠마오랑 짜고서 이렇게 뭐 헤쳐먹는 거 아니냐? 뭐 그럴 가능성도 있고요. 뭐 <laughs> 그쵸. 제가 뭐 아닙니다라고 한다고 뭐 믿을 수 있는 건 아닐 테니까. 만약에 그게 좀 무섭다라고 한다면은 진짜로 그냥 다른 분들한테 말씀하셔도 괜찮고, 근데 만약에 어, 여기 있는 도마한테 좀 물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연락처를 공개합니다. 잠깐만요. 근데 내가 도마한테 야, 너 개인 연락처 그냥 공개해도 되냐 하니까 된대. 그래서 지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공개를 합니다. 이게 바로 성근이 연락처입니다. 그래서 도마 친구한테 어떤 연금을 상담받고 싶다, 좀 그런 도움 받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네, 여기다가 연락해 주시면은 의심 많은 도마 그 친구가 잘 도와줄 겁니다. 도마님 삼십만 원만 빌려주세요. <laughs> 종목 추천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 괜히 막 도마한테 연락해가지고 도마님 이번에 국장에서 뭐가 오를까요? 이런 거 하지마.